어제 아, 저희는 그 엊그제죠, 토요일이죠. 그 태극사랑 합창단 우리 그 주요 멤버들과 예, 우리 그 저녁을 같이 하면서 예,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예, 저희 태극사랑 합창단은 예, 이제 그 정규 모임을 요즘은 갖지 못하고 그렇게 부정기적으로 식사나 좀 같이 하면서 만나서 대화를 이제 나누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우 좀 궁금했습니다. 그 이번에 문현동 어, 금괴 사건을 제가 많이 다뤘는데 우리 태극사랑 합창단 단원들은 이 문현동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게 매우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식사 후에 우리 커피 한잔 하면서 제가 좀 여쭤봤습니다. 그 문현동 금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정충재의 말을 믿습니까? 정충재, 김일선, 태평티비가 주장하는 문현동 금도굴 사건이 있었다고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제가 이렇게 방송했던 대로 어, 그거는 금도굴 사건은 없었고 사기 사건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까? 하고 제가 이제 좀 질문을 했더니 좀 의외의 결과를 제가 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우리가 한 다섯 여섯 명이 이제 저녁 식사를 같이 나눴거든요. 그랬는데 예, 별로 잘 모르더라고요. 문현동 금괴 사건이 뭐죠? 뭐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았고 뭐 한둘 명 정도가 어렴풋이 아는 정도였어요. 자세히도 모르고. 그래서 그 어렴풋이 자세히 모르시는 분에게 제가 여쭈어봤습니다. 어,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저 그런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저 그런 일이 뭡니까? 그럼 문현동 금도굴 사건이 있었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뭐 그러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그 정충재와 김일선, 태평티비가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어, 뭐 그거를 딱히 뭐 믿는 것도 아니다. 예, 안 믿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관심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그거 사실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뭐 사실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뭐 그런 방송 보고 어떻게 그걸 사실이라고 생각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나머지 분들은 아예 모르고 있고. 그래서 제가 좀 느낀 게, 아, 이게 맞구나. 정말 사람들은, 예, 제가 이렇게, 예, 노파심에서 걱정할 만큼 판단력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구나. 사람들은 올바른 판단을 하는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어요. 저는 이제 단지 이 태평티비의 조회수가 많고 또 상대적으로 어, 그 금도굴 사기 사건이라고 주장하는 유튜브 쪽에서는 조회수가 적어서 어떤 그 비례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리고 뭐 댓글 다는 사람들의 그 맹렬한 기세 같은 거. 그랬는데 오히려 제가 우리 태극사랑 합창단 그 멤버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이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렴풋이 아는 사람들도 뭐 그거 한번 보고 그걸 내 뭐 믿겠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조금 안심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대다수 사람들은 그래도 상당히 이성적인 생각을 하는구나. 예. 그렇기 때문에 태평티비에서 그 금도굴 사건을 폭로하고 많이 다루었지만 그냥 그 조회수에 멈추었고 유튜브, 우파 유튜브 전체로 확산되지도 않고 그걸 뭐 다른 유튜브에서 다루지도 않았잖아요. 예, 그냥 태평티비만 예, 그냥 전매특허 비슷하게 다루었고, 저희 몇몇 그 저를 비롯해서 몇몇 유튜브 소수의 사람들이 진실을, 예, 문현동 금괴 사기 사건이다, 금도굴은 없었다는 진실 방송을 하-, 했고, 그 이 문현동 금괴 사건이 우파 유튜브 전체 내에 확산되질 않았어요. 또 내노라 하는 그래도 큰 유튜브에서는 다루지도 않았고 넘어갔고, 또 작은 유튜브들도 뭐 아예 그거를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하면 어떠한 그 소수의 제한된 사람들에게 이 문현동 금괴 사건이 어필했다. 예. 그리고 그것은 확장성이 없었다. 우파, 우파 내에서. 우파 전체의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별로 시, 신뢰를 하지 않았고, 그분 말씀대로 그 한두 번 보고 그걸 믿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이렇게 걱정할 만큼 이것이 어떤 우파 유튜브 내에 큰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겠구나 하는 그런 안도감을 제가 좀 느꼈습니다. 예, 그 안도감을 느끼고, 아, 그러면 그렇지. 그렇게 예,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성적 판단을 한다. 예, 그거를 제가 느끼고, 일부 좀 선동되기 쉬운 사람들, 또 어떤 극렬 분자, 또는 현재의 상황을 너무 암담한 생각하고 돌파구를 찾으려는 어떠한 그 무비판적인 사람들이 예, 그쪽으로 이렇게 경도되었을 뿐이었다 하는 결론을 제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은 제 느낌에는 이 문현동 이제 금괴 사건이 예, 시들해지고, 어, 돌쇠 최우원 씨 혼자서 남아서 뭐 이렇게 유골 발굴이라는 걸로 하고 있는데 그것도 시들해 보이고 그냥 이렇게 유야무야 되면서 어, 그냥 끝나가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근본적으로 그 진원지인 태평티비가 더 이상 이것을 다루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뻔한 거죠. 자기들이 이제 얻을 것을 다 얻었으니까 또 이렇게 흐지부지 하는 것이 그 사람들에겐 제일 좋은 거거든요. 신상 밝혀줘봐야 뭐, 이? 그 십오 년 전에 밝혀진 그대로 나올 건데 본인들에게 뭐 유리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흐지부지 되는 이런 구도로 간다. 예, 태평티비도 그것을 원하고 더 이상 이제 뭐 올리지도 않고. 그 제가 애초에 이런 상황을 예견했잖아요. 이렇게 흐지부지 될 것이다. 예. 그거 바라보고, 어, 태평티비는 자기네들이 원할 걸 원하고 얻고 물러날 것이다. 이렇게 제가 애초부터 이야기했고, 어, 이 사실 자체가, 이러한 사실, 이렇게 용두사미로 간다는 사실 자체가 이 문현동 금괴 사건이 사기 사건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현상이에요.
만약에 정말로 금도굴 사건이 있었다고 그런다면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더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더 밀고 들어가서 태평티비 뭐하냐, 들고 일어나라, 진상 밝히자 하는 그 운동이 더 확산되고 더 끝을 봐야 돼요. 근데 그것도 안 보지 않습니까? 끝을 보는 것도 아니고 우리 태극사랑이나 선구자, 봉주루, 용우방송 뭐 이런 데 대해서 어 이렇게 반대했던 사람들은 예, 지금이라도 진실을 깨달았다면 어떠한 그 댓글이라도 좀 올려서 좀 내가 좀 뭐 잘못했노라 하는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또 그런 일이 있었나 보다 하고 아스라이 멀어져 간다면 이것이야말로 무책임한 거지요. 예, 자기 스스로에게 무책임한 것이고 이 사회와 국가에 대해서 무책임한 자세죠. 원래 그렇게 무책임하고 이런 사람들이 쉽게 선동됩니다. 쉽게 선동되고 쉽게 판단하고 쉽게 오판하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도 책임을 안 지고 그냥 아스라이 멀어져 가고, 이게 뭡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금, 금도굴 사건을 정말로 믿는다면 이렇게, 이렇게 아스라이 멀어져 가고 용두사미 되면 안 되죠. 더, 더 거세게 밀어붙이고 그것을 관철시켜야죠. 그래야 되죠. 왜 그거 안 합니까? 그걸 해야 됩니다. 그거 안 한다는 것 자체가 뻔한 얘기예요. 그거 사실이 아니라는 걸 스스로 수긍하는 겁니다. 스스로 수긍하는 거라면은 그러면 사죄, 사과 댓글을 달아야죠. 예, 그동안 내가 잘못 생각해서 지나간 동영상이라도, 오늘 제가 올린 동영상이라도 아, 내가 좀 잘못 생각하고 예, 좀 부하내동했었다, 예, 좀 사죄한다, 이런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아니면 그쪽으로 쭉 달려나가라고요. 쭉 달려나가서 금도굴 사건 끝까지 파헤치자. 끝장을 보라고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끝장도 안 보고 사죄도 안 하고 그냥 아 뭐 그냥 잊혀져 가고 다른 문제, 무슨 뭐 김정은이다, 무슨 뭐 문재인의 무슨 뭐 어쩌고 이렇게 또 넘어가는 겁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된 거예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끝장을 안 봤기 때문에. 그냥 카더라 통신 믿고 그렇게 해갖고 그대로 탄핵시키고, 뭐 태블릿 피씨다, 뭐 국정농단이다, 뭐 다 허위로, 뭐 일곱 시간이다, 다 허위로 밝혀졌지만 아무도 책임 안 지지 않습니까? 뭐가 다릅니까? 이 그 문현동 금도굴 사건에 미혹됐던 사람들, 어, 지금이라도 잘못을 깨닫고 사과하세요. 댓글에다 대고. 어, 내가 그게 자기 자신을 떳떳하게 하고 책임지는 일입니다. 그렇게 맹렬하게 댓글 달았던 분들 다 사과 댓글 다세요. 그리고 그 아이디 쓰시는 분들 중에 이제 그 본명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분도 많습니다. 저는. 예. 그런 분들. 본인들 생각에는 자기가 이 태극사랑 고선 대표에 대해서 실망했는지 몰라도 실망해야 될 사람은 납니다. 나. 내가 실망해야 될 사람이에요. 어째 저렇게밖에 안 됐을까. 그래도 저는 기다려드렸고, 어, 끝까지, 예, 기회를 많이 드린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어, 사과하세요. 댓글로라도 사과하세요. 그게 책임지는 자세입니다. 본인이 이 과거에 저희 동영상에도 많은 댓글을 올렸, 올렸을 것이고, 본인이 삭제, 삭제했다 그래도 읽어본 내 기억 속엔 살아있습니다. 누가 어떠한 댓글을 달았는지 일일이 기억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대충 다 기억되고 있습니다. 나의 기억 속에 그렇게 오명으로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자세를 지세요. 더 나아가 태평티비와 또 투쟁을 하세요. 이렇게 사기 기만극을 펼친 것에 대해서 민형사 책임을 물으세요. 왜 그거 안 합니까? 그게 어리버리한 우파 모습이죠. 그래서 다 탄핵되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런 사람들이 뭐 한다니까. 그러니까 우습게 알고.
이제 그 문현동 금괴 사건이 이렇게 흐지부지 되는 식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도든 뭐든 분명히 분명한 결과를 하길 바랍니다. 이렇게 흐지부지 돼서 그냥 조회수 사라지고 잊혀져 가고, 그게 뭡니까? 이제 관심 없다고요? 그럼 사과, 사과라도 분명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과도 안 하고요? 그 옳다라고 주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문재인이 금독을 주범이라면은 이거 그냥 놔둘 수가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냥 놔둬요? 본인이 그걸 사실이라고 믿으면서도? 그렇게 비겁한 게 어디 있습니까? 본인의 모습이 얼마나 비겁한 것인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